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사람은 누구나 어, 자기를 지탱해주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이 그게 바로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유대인들은 자신이 지금 아브라함 자손, 자기들이 그러니까 아브라함 자손인 것을 그것을 내세우면서 그것이 마치 자기 신앙의 어떠한 보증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단순히 아브라함의 혈통을 이어받았다는 그런 사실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 진정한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을 지금 가르치시고 계신 것입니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어떠한 경력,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몇십 년 동안 내가 믿었다. 몇십 년 동안 이런 활동을 했다. 또한 어떤 직분, 혹은 과거의 어떠한 영적 체험, 그런 것들에 안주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과거의 자랑거리에 머물러 있지 아니해야 해야 되고, 현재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 당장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새롭게 이루어지는 것이, 매일 새롭게 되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진정 속한 자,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진리를 통해 참된 자유를 누리고 날마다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속하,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을 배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말씀 안에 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내 말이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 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서 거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예. 여러분, 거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말씀을 듣고 그냥 알고 넘어가는 그런 수준을 넘어서 그 말씀을 삶의 중심 가치로 삼고 그 말씀을 지속적으로 순종하면서 실천하면서 살아간다는 것. 그게 바로 거한다라는 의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한다면 말씀을 사랑하고 그리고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우리의 모든 판단과 선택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나침반으로 삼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두고 있습니까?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삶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까?
혹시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그 말씀을 내 마음판에 둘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 말씀 안에 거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런 약속은요, 이 그냥 단순히 여기서 끝나지 않죠. 오늘 말씀에서 보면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두는 것이 결국 진정한 자유로 이어지기 때문에 주님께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는 우리를 참 자유로 인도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자유할 수 있도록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거하는, 말씀 안에 거하는 그런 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유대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남의 종이 된 적이 없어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삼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반발하죠. 그들은 자신들이 죄의 종이라는 사실조차, 죄 가운데 정말 종되었다는 그 사실조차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종종 우리는 자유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실제로는 세상의 욕심 가운데, 세상이 주는 평안 가운데, 거짓된 가치관에 우리가 늘 거기에 얽매여서 살아갈 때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진리이신 예수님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아갈 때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또 그 말씀을 깨우칠 때에 우리가 깨닫게 되죠. 아, 이렇게 살아간 것이 어, 잘못된 삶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세상 것이 자꾸 나에게 왔구나 라는 것을 내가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진리로부터 진리가 들어올 때에 비진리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참된 자유가 거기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누구 안에서만 가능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을 볼 때에 세상의 가치와 거짓된 생각에서 정말 벗어나서 진리 안에서 여러분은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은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 세상에 주는 가치관, 세상에 주는 평안, 세상의 욕심, 그런 것들에 아직 얽매여서 그것들의 죄, 정말 종되었, 종, 죄에 종되었던 그런 것처럼 그런 것들에 혹시 내가 종되어서 살아가고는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나의 마음 가운데, 진리를 나의 마음 가운데 가장 최우선으로 두어서 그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속한 자로 살아가는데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예, 그게 뭐예요? 예, 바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자부심을 느꼈어요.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말 거룩한 자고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나는 정말 순결한 자야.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아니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오히려 그러지 않았다. 아브라함처럼 살지 않고 있지 않냐 너네들은. 이렇게 지적하시고 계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잖아요. 온전히 순종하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갔잖아요. 믿음으로 보여주, 보여주었지 않습니까? 자신의 아들 이삭마저도 믿음으로 드릴 수 있는 그런 아브라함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외적으로만 했잖아요. 행위로만 했잖아요. 그것에만 치중했고 정작 하나님의 뜻에는 순종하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오신 메시아마저 영접하지 않는 모습으로 지금 그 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어떠한 나의 입술의 고백으로만, 종교적 행위로만, 형식적인 행위로만 머물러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이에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그 결단이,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의 삶을 여러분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순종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처럼 참된 믿음과 순종은 그 하나님께 속한 자의 가장 분명한 증거예요. 그래서 그 증거를 날마다 우리 삶에서 나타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삶을 다시 한번 우리 어, 말씀을 정리하자면, 말씀 안에 거하며 진리를 통해서 참된 자유를 누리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증거를 세상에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단지 과거의 체험이나 지식, 그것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가 매일 세, 그분과 새롭게 교제하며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단순히 종교적인 행위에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진리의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추는 참된 제자의 삶을 여러분들을 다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 질문을 제가 질문을 드릴 텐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나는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있는가? 진리 안에서 지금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다는 것은 아까 무엇을 이야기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가? 그래서 내가 진정 그분, 그분으로 인하여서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라는 것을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의 질문은, 나의 삶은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순종하며 세상 가운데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자는 이 말씀과 진리로 매일의 삶 가운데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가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순종하면서 세상 가운데 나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나의 모습을 그 증거로 보여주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빛과 소금된 삶. 오늘 또 그 삶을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참된 제자의 길을 다 걸어가실 수 있는, 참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빛이있는 교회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